아니 저기 문, 문에 있으라고 문에. 아 바깥 아니 내가 보이게 됐어?
응.
그래서 시작. 상황극 시작. 찍었지?
응.
아우 잘 잤다. 아우 잘 잤어 잘 잤어. 아 가자. 오늘도 학교에 가야지. 아 맞다. 그리고 가자. 학교에 가야지. 문을 열고 고.
이게 뭐.
안녕하세요 선생님.
어, 그래. 수누 왔니?
네.
오늘은 왜 니밖에 안 왔니?
음, 다른 애들은 몰라요?
그래? 뭐 하는 짓이니?
아, 죄송해요.
자, 오늘은 어쨌든 니 혼자 수업을 해도 괜찮겠니?
네.
자, 오늘은
선생님 오늘 춤추기래.
오늘은
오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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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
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 점 오라는 걸 배울 건다. 알겠지? 그 마인크래프트 이거 보이지? 이거 이거 어 이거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 점 오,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 점 오 스크립트라는 걸 배울 건다.
우이.
이거 이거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라는 마인크래프트에서 무언가를 쓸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능력이라고 그거 할까? 뭐 그런 거지?
선생님, 길 가다가 이거 주웠어요.
어? 뭐?
이거요.
하지 마.
이걸로 선생님을 죽을 수 있어요?
아니요?
알았어. 알았어요. 어디 가요?
아니, 자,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다.
아, 실험 시간이다. 애들은 안 왔어.
자, 수업, 수업! 좀 쳤다니까!
벌써? 벌써? 아, 빨리 빨리 제자리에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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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순우야, 뭐하고 있니?
어, 저 지, 자리 안 꺼졌어요.
응, 그래. 자, 일 교시에는 국어를 했지?
네.
이제는, 네, 그래.
수학 시간이요.
이번 내가 문제를 낼 테니까, 네가 맞춰봐.
네. 음, 근데요, 선생님.
어, 어?
저 소문을 들었어요.
무슨 소문?
선생님은 유튜브에서 방송을 찍고 있죠?
어, 그런데 왜?
와!
자, 시작하겠다. 수학. 일단 첫 번째 문제. 이, 이, 이 곱하기 사. 자, 이, 이 곱하기 사는? 뭐하니? 너, 줄을 들어야 됐니?
<laughs>
야! 빨리 맞춰봐!
아니, 유튜브에 진짜 뭐예요?
이 곱하기 사는?
밖에서 일, 이, 이, 사, 이, 삼, 육, 이, 사, 팔이요.
그렇지! 팔. 딩동댕. 이제 두 번째는 좀 어려울 거다.
네.
팔 나누기 사는
한라는 기사요?
팔 나누기
<laughs>
팔 나누기 사는?
한라는 기사요?
그래.
한라는 기사?
어.
모르겠어요. 알려주세요.
봐봐. 예를 들어 팔이 있잖아. 그리고 맨 뒤에는 사가 있지. 그러면은 사를 뭐, 사 곱하기 뭣이 돼야 팔이 되지?
아, 곱하기 곱하기 이요.
그치? 그러면은 답이 이가 되는 거야. 자, 여기 곱셈, 이거 이제 맞, 좀, 네가 이제 연, 이제 나누기는 좀 연습했으니까 좀 어려운 문제 간다. 십 곱하기 육은? 십 곱하기 육은?
곱하기 육이요? 제가 여기 앞에 나와서 쓸게요.
그래.
곱하기 육이요?
그래.
육을 십, 아! 아니다.
쓰고 있지?
<laughs>
쓰고 있는 거야?
네.
썼어?
네.
그렇지! 정답이다.
아, 맞, 잘못 썼어요.
자. 아, 그래?
오, 잠깐만, 내 걸려. 내 걸려.
<laughs> 뭐하니?
내 걸려.
렉이 걸려?
내 걸려.
수학하는데 렉이 걸려?
내 걸려.
뭐야? 왜 튕겨?
내 걸려.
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까요?
어, 튕겼어.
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까요?
아니, 아니, 그, 쓰는 데까지.
네, 쓰는 데까지? 빨리 진행 부탁합니다. 자, 맨 처음에 제가 카메라를 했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군요.
오늘은 상황극을 찍은 거예요.
그때 아기 돼지 상황극이랑 산신하고
<gasps> 잠깐만. 순우야. 나 학교 위에 있어.
뭘 안 하고?
어, 별로 안 아픈데?
와, 빨리.
알았어. 다시 처음부터?
처음부터 내가 이거 쓰는
알았어.
아까 그럼 예고편이었습니다.
네.
잘 처음부터
예고편, 예고편, 예고편.
맨 처음부터
어, 그래.
맨 처음부터
빨리 시작. 아, 맨 처음부터? 아, 이거 예고편이지? 아, 깜짝아. 잠깐만.
아우, 잘 됐다.
네, 여러분들 잠깐만요.
와, 정말로 우리가 정말 우리가 정말로 정말로 우리 같구만. 우리 같아. 우리 같다고. 가자.
어, 그래, 순우 언니. 자, 순우야. 오늘은 왜 한 명, 아, 오늘 다들 휴가 갔지? 어쩔 수 없이 니 혼자 수업을 해야겠구나. 어, 이건 중학생이 공부한 거란다.
네. 조사이 바로 수누라는 아니에요?
네? 그렇지. 자, 수업 간다. 앉으렴. 자, 먼저 국어지? 자, 국어는, 오늘은 육 단어는 마인크래프트라는 수업을, 국어 수업을, 어, 뭐지? 할 거란다. 자, 장난치지 말고. 자, 마인크래프트는 땡동땡동 띵동땡동.
무슨 차례예요?
어, 그래. 갔다 오그려. 띵동땡동. <laughs> 뻥이 난다. 자, 어디 갔다 오마.
아이고, 오늘도 시, 힘든 한 단원을 했군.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쐬야 했어. 아, 시원하다. 어? 이 집 누가 이사 왔나? 집에 왜 여기 있지? 한번 들어가 볼까? 똑똑똑. 누가 없나요? 들어가 볼까? 응? 이거 왜 침대에서 술 냄새가 나지? 아닐까? 어, 여긴 아무것도 없. 선물을 줘야겠다. 띵동댕동 띵동댕동. 자, 잘 있었지? 자, 이번에 수학으로 할 건다. 네, 내가 이번에 문제를 낼 테니 맞춰보렴. 자, 어, 일단은 사, 사 곱하기 사는?
음, 사 곱하기 사요?
그래. 아래에 답을 써보거럼.
음, 펜이 어디
설마 펜 안 가고, 안 갖고 온 건 아니겠지?
네, 있어요, 있어요, 여기 있어요, 있어요. 음, 음.
왜 이렇게 오래 걸리니? 혹시, 어?
보세요.
<laughs>
나는 이긴다.
맞을래? <laughs> 맞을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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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맞을래? 야, 손 들고 서 있어!
에이.
한 번만 봐주겠다. 자, 자, 답은 십육이었다. 자, 또 이번엔 띵동댕동, 띵동댕동,
안 돼!
띵동댕동, 띵동댕동.
안 돼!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선생님이 미안했어. 자, 자, 수업 끝! 자, 이제 주말 잘 보내고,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보자.
네, 네,
그, 그리고 내일은 과자 파티 할 테니까 가지랑, 과자랑 많이 가져 있어. 가지고 와.
네, 가지가 볼게요.
그래, 과자 갖고 와.
아, 렉! 야, 이거 할 때마다 렉이 걸려.
자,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